오늘은 미역줄기 볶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미역줄기를 사면 소금에 이렇게 절여져 있어요. 씻어 보겠습니다. 저는 약간 미직지근한 물에서 씻어요. 그래야 소금이 잘 빠지더라고요. 그래갖고 소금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. 자, 다시 물 받아서 저는 이렇게 체망해 놓고 이렇게 주물면서 씻으세요. 한 3번 정도 반복해서 씻어주시면 돼요. 이게 짜다고 해서 너무 싱겁게 다 이 소금기를 빼면 미역줄기가 맛이 없어요. 깨끗하게 씻은 미역줄기를 20분 정도 찬물에 담가서 짠기를 빼주세요. 미역줄기에 들어갈 파인데요. 총총총총 썰어주세요.
근데 미역이랑 파랑 같이 먹으면 안 된다는 말 있지 않아요?
이게 염장이라 양념이라 괜찮아요. 볶을 거니까 이게 그 파란 부분에 이렇게 진액이 나온다 그러거든요.
네.
그래서 미역하고 먹으면 안 된다 그러는데 그냥 조금 넣는 건 상관없어요.
엄청 소량이긴 하네요.
그렇죠. 그리고 고추. 이거는 그 홍고추인데요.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. 뭐 살짝 당근을 채 썰어 넣으셔도 되고요. 요거를 조금 넣어도 되고, 그거는 그렇게 중요하진 않아요. 그렇지만 색감 때문에 조금 넣어 보겠습니다. 청양고추는 꼭 들어가야 돼요. 그래야 약간 미역 줄기를 해놓으면 뒤끝이 매콤하니 맛있어요. 때로는 양파도 넣고 하거든요. 근데 저는 그냥 요렇게만 넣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. 물기를 꼭 짜보겠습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 한번 잘라주세요. 이때 미역줄기를 하나 꼭 드셔보세요. 프라이팬을 켜고 이제 미역줄기를 넣는 거예요. 요때 매매 잘 볶아줘야 미역에서 비린내가 안 나요. 그래서 생강청을 아주 조금만 넣을게요. 조금 넣고 살짝 볶듯이 한번, 어때요? 미역 향이 올라오죠? 그래서 이때 잘 날리세요. 냄새를. 중약불로 해놓겠습니다. 이때 수분을 잘 날려줘야지 미역 줄기 볶음을 해놨을 때 미역 비린내가 안 나요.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.
만약에 생강청이 없다면 소주를 조금 넣으셔도 돼요. 불을 끄고요. 여기다가 저희는 들기름을 넣을게요. 들기름 한 숟가락, 두 숟가락 넣고요. 마늘 약간. 불을 다시 중약불로 켜세요. 그래갖고 살짝 볶아주세요. 맛있는 냄새가 나는군요. 요때 한번 간을 꼭 보세요. 그래갖고 싱겁다 그러면 조선간장을 조금 넣으셔도 되고요. 소금을 조금 더 넣으셔도 돼요. 근데 요거 딱 맞게 소금기를 빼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저도 한번 맛보겠습니다. 이게 중요해요. 딱 맞아요. 됐어요. 이제 불은 끄고요. 고추 다져 놓은 거 넣으세요.
그 젓가락 쓰면 안
파, 통깨 약간, 살짝 자기열로 볶아주시면 돼요. 미역줄기 볶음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